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이 통일왕국의 왕이 된 후에 이제 사울의 집에 혹여나 남은 사람이 있느냐 하고 물어봤어요. 네. 그 이유는 요나단과 다윗이 언약을 맺은 게 있습니다. 사무엘상 20장 14절에 보면 요나단과 다윗이 이런 언약을 맺습니다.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언약이 맺어졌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요나단은 다 아는 것이죠. 다윗이 이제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걸 다 압니다. 그리고 아버지 사울이 다윗의 대적이 되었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울을 심판하실 것도 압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언약을 맺죠. 그런 일이 있어서 어떤 우리 아버지의 집이 심판을 받을지라도 내가 인자함을 베풀어서 우리를 살려주라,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주라 하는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언약 때문에 이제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사울의 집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알아보니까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사무엘하 4장 4절에 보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clears throat> 절뚝발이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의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 나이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하더니 급히 도망함으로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므비보셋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를 수소문해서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은총을 베풀지요. 오늘 말씀 7절에 보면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너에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물론 역사가들은요, 12지파 가운데 사울의 집을 따랐던, 사울을 따랐던 10지파를 이렇게 그 지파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다윗이 고도의 정치적인 전략을 행한 거라고 이렇게 평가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다윗을 볼 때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다윗의 말과 행위들을 볼 때 우리에게 신앙적인 유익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요나단의 후손 가운데 살아있는 자가 누가 있느냐 해서 그에게 은총을 베푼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합니다. 다윗이 요나단과의 언약에 이렇게 충실한 모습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과 언약의 신실하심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 언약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사람과 언약을 맺어주시지 않았다면 애초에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아요. 기독교만 생각해보면 세상의 많은 종교들 가운데 기독교가 유일한 언약의 종교예요. 누구와 누가 언약을 맺었어요? 하나님과 사람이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없다면 기독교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이 언약이 없다면 우리 기독교의 어떤 믿음의 내용이라는 것도 없었을 거예요. 언약이 없는데 뭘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과 언약을 맺으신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신이세요. 우리랑 달라요. 하나님은 인간과 어떤 언약을 맺어야 할 필요도 없고 언약을 맺어야 할 이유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 가르쳐 주셨잖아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가 무슨 뜻이에요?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나는 나 혼자로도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고 필요한 것도 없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모든 것이 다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입장에서 필요한 게 있어요, 없어요? 사람이 필요해요? 우주가 하나님이 필요해요? 아무것도 필요치 않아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게 하나님이세요. 예. 하나님은 우리가 있으나 없으나 하나님께는 어떠한 티끌만큼의 영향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멸하셨다고 해서 하나님께 무슨 요만큼 손해가 있냐? 그런 것도 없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인간하고 언약을 맺으심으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이신 자기 자신을 인간과 이 언약 관계로 이렇게 끈으로 묶으신 거예요. 말하자면. 우리 가끔 운동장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운동회를 하다 보면 두 사람, 세 사람이 발을 같이 묶고 달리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것처럼 그럴 이유가 전혀 없는데 하나님께서 언약의 끈으로 우리와 하나님 자신을 묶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언약들을 보면 하나님은 아담과 먼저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이 인류의 대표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언약을 맺었어요. 만약 아담이 하나님께 순종하면 그 아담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해서 그 이후로는 모든 사람들이 영원한 복락과 영생을 얻는 그런 언약을 맺은 거예요. 물론 아담이 실패했죠. 아담이 실패해서 대표로서 실패했기 때문에 아담의 실패가 우리에게까지 계속 흘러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담이 인류의 대표라는 그 사실에는 변함이 없어요. 언약 관계니까. 이 언약을 근거로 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무엇으로 오셨냐면 모든 사람을 대표하는, 모든 믿는 사람의 대표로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아담의 언약에 근거해서 모든 사람이 지켜야 할 모든 율법과 그것을 예수님께서 다 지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순종하셨는데 그 순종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순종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셨는데 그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신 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이룬 걸로 되는 거예요. 왜냐? 아담이 대표였던 것처럼 예수님이 인류의 대표로, 믿는 사람의 대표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 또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맺었어요. 우리 노아 잘 알죠? 노아의 방주. 창세기 9장 11절에 보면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너희와 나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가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무지개가 그때 처음 생겼을까요? 아니면 그 전에 있었을까요? 노아의 홍수 이전에 무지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있었어요. <laughs> 무지개가 있었는데 그 무지개를 언약의 증표로 삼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무지개를 보면 이제 아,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을 다시는 물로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세요. 만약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신다면 그 하나님이 거짓말하시는 분이 되는 거예요. 이 언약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지금까지 세상에 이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의 때에 세상의 죄악이 더 심각했을까요? 아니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죄가 더 심각할까요? 네. 물론 세상은 과거나 현재나 또 앞으로 올 미래나 모든 세상에 죄악이 가득한 것은 동일해요. 동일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또 우리 시대가 지금 말세라 하잖아요. 악하고 부패한 그런 시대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어찌 보면 노아의 때보다 더 악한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길이 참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맺은 그 언약에 충실하신 거예요. 또 그 노아의 언약, 그 언약의 근거에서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노아의 방주 안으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그를 그 심판 가운데서 살려주신 것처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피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는 것도 노아 언약에 근거한 거예요. 마치 하나님께서 방주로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짐승들을 이렇게 이끌어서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셔서 우리를 멸망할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어요. 창세기 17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이렇게 언약을 맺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라 이렇게 부르신 것은 아브라함과의 이 언약을 근거로 해서 사람은 믿음으로, 모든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해주시는 거예요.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언약을 근거로. 유대인뿐만 아니라 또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민족, 여러 민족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했던 이 언약의 근거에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방인으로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또 이 아브라함의 언약에 근거한 거예요.
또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었어요. 사무엘하 7장 12절에 보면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그랬어요. 그 다윗의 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그런 거죠. 그 씨가 누구냐면 당장은 솔로몬이지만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언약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내 왕위가 영원하리라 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믿는 자들의 왕이 되셨어요. 왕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이유는 또 이 언약에 근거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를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에요. 이게 보면 우리의 모든 신앙은 신앙의 모든 걸 우리가 그 내용을 조각조각 조각 내서 보면 전부 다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은 언약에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기독교 신앙은 언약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있어요. 언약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언약이라고 하는 그 은총의 수단으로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함께 묶으시고 그 안에서 우리에게 수많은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언약에 성실하시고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89편에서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하면서 언약에 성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시편 89편에서 보게 됩니다. 다윗이 이처럼 요나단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그의 소생을 찾아서 은총을 베푼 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우리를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은 언약 안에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은총과 축복을 베풀고 계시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은 보여주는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여러분 두 다리를 절었다고 그랬잖아요. 므비보셋처럼 어쩌면 우리는 모든 면에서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네. 므비보셋은 두 다리가 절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모든 면에서 온전하지 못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 우리의 양심이 우리는 저는 자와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요즘 장애인에 대해서 누가 비하를 하니까 장애인을 비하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아이고, 당신이 무시하는 저분은 신체적인 장애가 있지만 당신은 마음의 장애가 있군요. 그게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랬어요. 마찬가지죠. 우리 모두는 어찌 보면 우리 모두에게는 장애가 있어요. 온전치 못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행실이 온전치 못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치 못해요. 그 모든 것이 바로 죄로 인한 것이죠. 그래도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그를 찾아서 언약 때문에 언약 관계하에서 그에게 은총을 베풀었던 것처럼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언약에 따라서 우리를 찾아내시고 우리에게 자비와 은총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을 찾아서 왕의 상에서 먹게 했어요. 왕의 상에서는 누가 먹습니까? 보통 왕의 자녀들이 먹죠. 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상에서 먹습니다. 천국에 가면 우리도 하나님의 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서, 비유지만 우리도 왕의 상에서 음식을 먹을 거예요. 왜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모든 것이 온전치 못하고 모든 것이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계속된 언약 가운데서 우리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 천국 잔치에서는 천사들도 저 아랫상에서 <laughs> 먹습니다. 천사들도 저 아랫상에서 먹어요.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서, 예수님과 함께 앉아서 왕의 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만세토록 그 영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다른 필요한 양식과 필요한 돈을 주는 것도 그것도 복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 중에 최고의 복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죠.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우리에게 오셨어요? 언약을 따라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시당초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스스로 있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어주신 그 언약이 사실은 우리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우리 인간이 받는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언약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좀 뭐가 부족하고 건강이 좀 부족하고 사는 것이 좀 부족하고 또 육체적인 뭐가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런 나에게, 그런 나와 언약을 맺어주시고 그 언약에 성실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고 영원토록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므비보셋처럼 우리 두 다리를 저는 것이 아니라 심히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담으로부터 모세, 아브라함, 노아, 다윗 이런 모든 이들과 세운 언약하에서 우리를 찾아내시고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긍휼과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왕의 상에서 먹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록 세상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고단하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언약 관계하에 우리와 하나로 묶으셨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경배 올리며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